안녕하세요. 배우 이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유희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영화아카데미 십칠 기 장편영화 제작과정 조현서 감독님의 겨울의 빛의 정원 역으로 참여한 임재혁이라고 합니다. 영화 겨울의 빛은 평범한 고등학생 주인공인 다빈이 귀가 잘 들리지 않는 동생 은서를 위해서 온 가족이 먼 지역으로 이사를 가야 될 것 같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마지막으로 여자친구와 함께 학교에서 진행하는 해외 교류 연수에 참가하고 싶다는 목표를 가지게 되면서 일어나는 일들을 그린 영화입니다. 영화를 촬영할 때 매일매일 또 현장에 계속 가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 이유는 감독님을 비롯한 모든 스태프 배우분들의 이 겨울의 빛이라는 영화를 위하는 진심을 제가 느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삼월 한국영화아카데미 졸업영화제에 오셔서 저희의 작지만 소중한 마음을 함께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한국영화아카데미 장편과정 십칠 기 김효은 감독님의 새벽의 탱고에서 지원 역할을 함께 했는데요. 어, 새벽의 탱고는 관계에 대한 믿음을 상실한 지원이 살던 곳을 떠나 공장에 취직하게 되면서 그곳에 있는 주희와 한별을 만나서 어, 일련의 사건을 겪게 되고 다시금 성장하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효은 감독님의 첫 장편인 만큼 모든 스태프들이 그리고 또 배우들이 어, 또 남다른 마음으로 한신한신 고군분투하면서 촬영했던 기억이 많이 나는데요. 삼월 한국영화 아카데미 영화제에 오셔서 그 열정 담긴 영화를 직접 눈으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감독님 그리고 현장 후반 스태프분들, 어, 우리 소연 배우, 한솔 배우 그리고 어, 저희 영화에 나온 모든 배우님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영화제 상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국영화아카데미 십칠 기 장편과정 이광호 감독님의 리틀 드리머즈로 함께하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어, 카파 영화제는 영화인들의 이 열정과 꿈이 결실을 맺는 자리라고 알고 있는데, 저도 카파 영화를 보면서 꿈을 키웠던 만큼 함께 참여하게 돼서 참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어, 이 리틀 드리머즈라는 작품은 야구 사업을 실패하게 되는 건우라는 인물이 꿈속의 존재 요섭을 통해 미나라는 친구를 만나면서 성장하게 되는 성장 스토리입니다. 어, 건우가 어떻게 성장하게 되는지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어, 이광호 감독님을 비롯한 많은 스태프분들, 배우분들이 열심히 뜨겁게 촬영했으니까요. 개봉까지 관심 갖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시 한번 카파 졸업영화제 응원하고 축하드립니다.
졸업영화제에 상영을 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개봉까지 화이팅!